네, 이번 시간에는 규칙을 만들어서 무늬 꾸미기, 그래서 이제 규칙에 맞게 색칠하기인데요. 자, 우리가 어떤 패턴 같은 걸 만들어서 이제 그 문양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죠? 자, 여기 있는 요 패턴 한번 어떤 규칙이 있는지 한번 분석해 봅시다. 자, 그럼 맨 처음에 파란색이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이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이 있네요. 그 다음에 파란색이 있고, 그 다음에 노란색이 있고, 노란색이 있네요. 규칙을 찾은 것 같은데요? 파노노, 파노노네, 그죠? 그럼 여기가 이제 파란색이니까 여기는 노란색일 거예요. 그죠? 예. 여기가 파란색이니까 여기는 노, 노. 여기도 노란색일 것이고요. 여기가 파란색이니까 여기도 노란색, 여기도 노란색이지만 파노노니까 여기는 파란색이겠죠. 예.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렇게 파노노, 파노노 이렇게 딱 해가지고 찾아도 그림을 색칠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가만히 보니까요, 이게 파란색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계속 가요. 그 다음에 노란색은 이렇게 또 대각선으로 계속 가고요. 그러면은 대각선으로 쭉쭉 이어지는 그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 이걸 대각선에 맞춰서 색칠하면 더 빨리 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자, 여기도 이렇게 대각선 이어져 가지고 자, 여기를 노란색으로 칠하면 될 것 같고, 그죠? 예. 여기도 쭉 이어가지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칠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파란색이니까 이어가지고 여기 파란색으로 이렇게 칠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노란색이니까 이렇게 다 노란색으로 칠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도 노란색으로 이렇게 칠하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아까 우리 계산했던 여기는 파노노에서 여기는 노란색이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가 다 노란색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게 다 노란색이겠지. 그죠? 예. 그 다음에 아까 여기는 파노노니까 이게 파란색이었잖아요. 파란색. 예. 그러니까 이렇게 다 파란색이겠죠. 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노란색이겠죠. 여기는 왜 노란색이에요? 네. 정답은 파, 노, 노니까요. 예. 그래서 이렇게 뭐 대각선, 이렇게 직선, 그죠? 수평선으로 패턴을 찾아도 되고, 그죠? 이렇게 뭐 수직선으로 패턴을 찾아도 되고, 아까 우리가 한 것처럼 이렇게 대각선으로 패턴을 찾아도 되고, 이렇게 패턴만 찾는다면, 자, 이렇게 규칙을 찾아내서 그 규칙에 맞게 색칠을 해서 이 전체 모양을 완성할 수 있겠죠. 자, 이런 그 문제가 여러분 이제 가지고 있는 교과서라든지 이런데 많이 있을 거예요. 그죠? 이런 규칙을 찾아내서 자, 색을 칠해서 완성해 주시면 되는 문제니까 규칙을 잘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